주식투자 공부 제2편. 주식 공부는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많은 분들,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 주식 투자를 하시고 싶어하는 분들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그겁니다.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수학을 잘하고 싶으면 학원으로 가면 되고, 운동을 잘하고 싶으면 레슨을 받으러 가면 되죠. 그런데 주식 투자 너무나 광활합니다. 어떤 사람은 책을 읽어라. 어떤 분은 재무제표 읽는 법부터 배워야 된다. 또 다른 분은 차트부터 봐야 된다. 너무 할 것이 많습니다. 답답하죠? 그래서 어떻게 주식 공부를 시작해야 될까 간단히 살펴볼게요. 주식 투자, 결국 어떤 종목을 사서 매매하는 이게 결론이죠. 그런데 어떤 종목을 산다라는 것은 경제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무턱대고 종목을 살 수는 없고, 증권시장에서, 즉 경제에서 좋은 기업들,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찾아야 되고, 그 기업들 중에서 한 회사를 선택해서 매수, 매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주식투자 핵심이죠. 근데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른다. 가장 좋은 방법은 상승미소 유튜브에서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초보에게는 좀 어렵죠. 그래서 이것을 어디에서부터 시작할지 찾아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하셔야 되는 것은 경제에, 이게 주식 투자 그러면 일단 용어가 달라집니다. 일상생활에서 쓰는 용어가 아니다 보니까 경제신문을 읽는다 하더라도 어려워요. 그래서 어렵다 보니 몇 번 하다가 며칠 하다가 포기하게 되는데요. 가장 첫 번째, 용어에 익숙해져야 되니까 신문을 보셔야 됩니다. 근데 신문을 보면 어려워요. 그래서 지치는데 쉽게 생각하세요. 익숙해질 때까지 뜻을 잘 몰라도 계속 건성으로 보셔도 됩니다. 결국 많이 자주 보다 보면 언젠가는 알게 되거든요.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일일이 찾지 마십시오. 한 달 정도만 읽다 보면 그 단어 뜻 알게 됩니다. 결국 알게 될 때까지 그냥 모르고 넘어가도 된다. 즉 습관을 만들자. 왜? 경제 용어에 익숙해져야 되니까요.
두 번째는 책 한 권 정도는 읽어야 됩니다. 가장 쉬운 책, 어려운 책 하지 마십시오. 읽다가 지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책, 청소년용 책 괜찮습니다. 그런 책 한 권을 찾아서 읽어보시는 것도 좋고요. 우연히 주식경제책을 읽는데 어렵다? 내용이 너무 어려워요? 네, 그냥 포기하십시오. 어려운 책 억지로 읽다가 영영, 영원히 책을 안 읽을 수도 있거든요. 그냥 읽다가 쉬운 책, 쉬워도 괜찮습니다. 쉽다고 해서 나쁜 책 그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책 한 권 정도는 읽어보자. 또 하나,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 시행착오입니다. 배우고 시도해보고 실패해보고 또 배우고. 주식 투자를 저는 가끔 고스톱에 비유하는데요. 고스톱을 잘 치는 방법은 이론으로만 해결할 수 있지는 않죠. 일단 대충 치는 법을 알고, 죄송한 얘기지만 돈을 잃어봐야 됩니다. 실패하지 않은 인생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운 좋게 한번 해서 성공했다. 재산을 다 잃어버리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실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충 알았으면 적당한 금액, 제가 생각하기에는 100만 원 정도면 됩니다. 그 정도 금액을 넣고 일단 계좌를 만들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종목, 어느 종목이라도 샀다 팔았다 해보시는 걸 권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 이 부분은 다음 장에서도 이어지는데요. 여기서 간단하게 어느 종목을 사야 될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확실한 종목은 생활의 지혜, 즉 생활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이폰을 좋아한다면 애플을 사시는 거고, 나이키 운동화에 미쳐 있다면 나이키 종목을 사셔도 됩니다. 요가, 요즘 룰루레몬 그 옷이 좋잖아요. 그러면 룰루레몬 미국 주식을 사는 것처럼 자신의 생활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그런 것들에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주식을 사려고 할 때 비싼 주식을 피하고 무조건 싼 주식만을 찾는다는 거. 이거 많이 경험을 해보셨죠? 쉽게 말씀드립니다. 싼 게 비지떡입니다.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싼 거 일단 고려하지 않고 피하고 볼 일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왜 싼 것만이 다가 아니냐? 예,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수익률 싸움을 하는 게 주식 투자거든요. 가령 1,000원짜리 주식 1,000주를 사서 100원을 먹었다 그러면 10% 10만 원 수익입니다. 반대로 10만 원짜리 주식 10주를 사서 10,000원 먹었다. 그래도 똑같이 10% 10만 원 수익입니다. 그런데 어떤 주식이 더 탄력이 있느냐? 10만 원. 왜? 비싼 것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쇼핑도 마찬가지잖아요. 쇼핑 가서 도저히 자신 없을 때는 그냥 비싼 거 사면 실패할 확률이 적습니다.
주식 투자는 싸움의 기술이라고 합니다. 영화 10년 전에 이런 영화가 있었죠? 싸움의 기술. 무슨 얘기일까요? 예, 돈을 많이 잃어봐야 결국은 주식 투자에서 성공한다. 진짜 싸움꾼은 싸우자마자 이긴 사람이 아니라 싸우면서 맞으면서 컸던 사람들입니다. 주식 투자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이도저도 다 힘들다. 예, 여러분이 보시는 상승미소와 상승미소의 경제와 투자 이 방송 꾸준히 보시면 결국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감히 말씀드립니다.